3, 2, 1, 땡! 우와! 여러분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26년 버킷리스트를 새로 작성하도록 하겠습니다. 2번. 찡긋. 안 돼. 안 돼. 아이고. 아! <laughs> 진짜 말도 안 된다. 진짜 말도 안 된다, 이거. 좋아. 근데 약간 오기가 생기네. 언제까지 져요? 이 정도로 졌으면은 한 번은 그냥 아무것도 안 해도 이길만 하지 않나? 진짜 한 번은? <laughs> 이것도 나름 추억이야. 기념이야, 기념. 언제 이렇게 연패 많이 해보겠어요. 찡긋. 나 한 판만 이기고 갈게.
아싸, 우리 한 판 더 한다.
이게 왜 이렇게 되는 거지? 이거 패작이에요? <laughs> 아, 말이 안 되는데 이거? 이거 어떻게 이렇게까지 질 수가 있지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. 아, 이 11연패밖에 안 하긴 했네. 13연패 아니고 11연패네. 두 판만 이기면 플레이였는데 이제 두 판만 지면은 골드 온대요? 마치 이 사람 닉네임과 같은 거지. <laughs> 이거 듣고 있다! 지금 내 방송 보고 있지 너? 너 누구야? 저격이면 대답해봐요. 어어? 얼굴을 막, 어어? 얼굴을 막 이렇게 돌리는데? 아, 또 윈스턴이야. 아, 윈스턴이야. 또 윈스턴이야. 윈스턴 싫어요. 아, 몰라. 나 탱커만 지킬게. 나 탱커밖에 안 보임 지금 내 눈에. 몰라. 다른 애들 모르겠고요. 탱커 일로 오세요. 탱커만 지켜야겠다. 그러려고 했는데요. 이건 좀 마음이 아프잖아. 아무리 탱커를 지켜야 된다지만 같은 힐러로서 조금 동질감이 되기 때문에 잠깐 힐 넣어줄게요. 응, 피했어. <laughs> 응, 피했어. <laughs> 못 끌었지로. 못 끌었지로. 좋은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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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하하하하하하하. 하하하하하하하하. 제발. 오, 목표다. 숨어, 숨어, 숨어. 석양이다. 숨어, 숨어, 숨어. 내가 밀게. 내가 밀게. 내가 밀게. 오케이! 오케이! 와! 야! 밀었다,
이분 다 민 거 처음인가요?
오늘 처음 밀어. <laughs> 살려줘. 자, 반드시 이깁니다. 나 이기고 퇴근할게. 오케이! 위도우 컷! 야, 우리 팀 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! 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 아! 죽여! 죽여! 이거 뭐야? 썰매 타고 있다! 썰매 타고 있다! 썰매다! 썰매다! 썰매가 나왔어, 얘들아. 그래! 상대팀도 썰매 보여줄 수 있는 거잖아. 상대팀도 썰매 보여줄 수 있는 거잖아. <laughs> 왔다, 여러분. 왔다. 이번 판 진짜 왔다. <laughs> 나 이긴다. 나 이길게. 이것 봐, 이것 봐. 이상하잖아, 이상하잖아. 고장났지, 고장났지.
어? 어?
아, 에. 몰라요. 괜찮아. 일부러 살려준 거예요. <clears throat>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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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어? 아. <laughs> 봐봐! 썰매 탈 수 있는 거잖아. <laughs> 썰매 탈 수 있는 거잖아, 상대팀도. 이거지. 내가 말했지. 이거 한 번쯤 상대팀도 썰매 탈 수 있는 거라고. 냥냥.
과다출혈 아닌가요?
이제 overwatch 접고 롤이나 할까요? 롤 새 시즌 언제 시작하지?